안녕하세요. 아, 이제 팔월이 되어서 어, 선생님들께서 이제 공부를 하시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이지선 유아임용에서는 아, 유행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자, 오늘 이제 그 유행 몇 가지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릴 건데 어, 일단 첫 번째 유행은 백 점 챌린지. 자, 지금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 문제들이 계속해서 갱신되어 가고 있어요. 난이도가 제일 높은 줄 알았는데 더 높고 더 높고 막 이렇게 난이도 높은 문제 막 갱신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데, 문제는 그 난이도가 높은 문제를 백 점, 백 점, 백 점 맞으시는 분들이 계속 챌린지, 백 점 챌린지가 이어져 가고 있다. 이런 특성이 하나가 있고요. 아, 또 한 가지는 또 뭐냐 하면 백 점 챌린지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면 선생님들이 어, 나는 백 점 근처도 못 간대 이런 분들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근데 어, 좀 기억하셔야 될 것은 백 점이 처음부터 백 점은 아니었다. 이것도 기억해 주시고, 두 번째는 또 어떤 특징이 있냐면은 점수가 일주일에 이십 점 올리기 이런 거. 자, 그래서 처음에 나 오십 점이었어요. 일주일 공부하면 칠십 점. 그 다음에 육십 점이었어요. 일주일 공부하면 팔십 점. 뭐 그래서 일주일 만에 점수 이십 점 올리기, 이 챌린지가 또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자, 챌린지 두 가지. 하나는 백 점 챌린지, 또 하나는 일주일에 이십 점 올리기 챌린지. 자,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이루어져 가고 있고, 개인 지도를 통해서 백 점 챌린지, 이십 점 올리, 올리기 챌린지가 계속해서 이어져 가면서 전파되어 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백 점 챌린지와 일주일에 이십 점 올리기 챌린지에 참여하시는 선생님들의 공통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뭡니까? 자, 이거는, 어, 제 지금 강의를 수강하시면서 개인 지도를 듣고 계시는 한 선생님의, 어, 사진입니다. 자, 이제 선생님들마다 파일로, 어, 피디에프 파일로 이런 걸 만드시는 선생님도 계시고, 이렇게 출력해서 제본을 하시는 선생님도 계십니다. 이 선생님의 경우에는 직접 출력, 출력하셔가지고 직접 제본하시는 선생님이에요. 자, 이게 뭐죠? 이거는 제 강의를 들으시는 선생님들은 다 아시겠지만은 해설지예요. 자, 저는 문풀반이 여러 개가 있잖아요. 문풀 일, 문풀 이, 문풀 삼 있는데 해설지만 묶으면 이렇게 됩니다. 자, 해설지만 묶, 묶으면 이렇게 되고, 요건 이제 문제지를 묶어 놓기도 한 건데, 자, 우리 선생님들은 지금 뭘 하고 계신다고요? 해설지 회독! 바로 오늘 선생님들께 강조드릴 것은 이지선 유아임용의 대학교 수준이 출제한 문제와 더불어서 이제 한번 문제를 풀어봤으면 그 다음부터는 해설지 회독을 해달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 자세하니까. 자, 그래서 이 해설지와 모범답안 지금 어떻게 돼 있습니까? 여기는 모범답안이죠. 여기는 모범답안이고, 자, 이 밑에는 다 해설이잖아요. 이게 다 해설이거든요. 모범 답안 밑에도 해설지 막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는데 한 페이지를 넘기는 해설도 굉장히 많다는 거. 이지선 유아임용 수강, 수강하시는 선생님께서는 다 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모범 답안과 해설도 역시 전부 다 누가 만들었습니까? 모두 다 대학 교수진, 유아교육학과에 있는 대학 교수진들. 대학 교수진은 출제위원 인력풀입니다. 자, 그래서 이 대학 교수진이 만든 모범 답안과 해설 굉장히 볼륨이 꽤 있어요. 왜냐하면 문제를 자세하게 해설을 해놨기 때문에 해설 강의도 굉장히 자세합니다. 자, 이 해설지를 회독하라. 자, 합격 비결! 팔월에 점수 이십 점 올릴 수 있는 비결, 백 점 챌린지에 참여할 수 있는 비결, 해설지를 회독하라. 자, 자, 미션입니다. 해설지를 회독하시기 바랍니다. 해설지를 회독하라. 그리고 한 가지 더 드린다면 해설지를 통해서 모범 답안을 암기하라. 모범 답안을 암기하라. 자, 요런 미션이 있습니다. 자, 백 점 챌린지와 일주일에 이십 점 올린, 올리기 챌린지에 참여하실 선생님들, 해설지를 회독하시고 모범 답안을 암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추가적인 사진들입니다. 자, 보시면, 자, 볼륨이 한 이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어, 저희들 그 기, 기본서도 굉장히 얇잖아요. 근데 저희 얇은 기본서보다 약간 얇아요. 암기장보단 두껍고. 자, 이런 것들이 몇 권 되죠, 우리? 빠르게 회독할 수 있습니다. 왜냐, 문제를 다 풀었거든요. 강의도 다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 회독을 하는 거는 그렇게 오래 안 걸려요. 빠르게 회독할 수 있고, 이 회독에 지금 이제 요게 한 권의 두께입니다. 자, 문풀 일, 문풀 이, 문풀 삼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요. 우리가 문풀 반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그걸 전부 한 번씩 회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본서가 두꺼운 건 의미가 없어요. 그거는 떨어지는 지름길, 지름길입니다. 하지만 많은 문제를 풀고 문제를 회독하는 것이야말로 합격의 지름길입니다. 자, 문제 단권화. 작년에는 문제 단권화가 유행이었죠. 문제 단권화 챌린지였습니다. 올해는 이제는 해설지를 회독하라. 백 점 미션. 일주일에 이십 점 올리기 미션. 여기에 동참하신 선생님들의 공통점, 비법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이제 선생님들께서 해설지를 회독하시고요. 모범 답안을 반드시 외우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수도 없어요. 문풀반을, 문풀을 워낙 많이 하기 때문에, 자, 합격의 지름길, 수석 합격의 지름길은 많은 문제를 풀고, 자, 많은 문제를 푸는 것은 모든 시험 공통이에요. 그것도 대학교 수준이 출제한 문제라야 의미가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대학교 수준이 출제한 많은 문제를 풀어보고 자세한 해설, 그것만이 길이에요. 해설지 안 주는 강의 왜 듣습니까? 자, 자세한 해설. 자, 이 해설을 회독하는 것이야말로 기본서 플러스 암기장 플러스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께서 이 해설지를 회독하시면 나중에는 어떻게 되냐면 해설을 읽으면, 자, 나중에는 어떤 경지에 이르냐 하면 해설을 읽으면, 해설을 읽으면 문제가 그려진다. 문제가 그려진다. 자, 이런 현상이 생기면 합격해요. 문제도 한두 문제라야 말이죠. 문제가 사천오백 문제. 자, 사천오백 문제를 머릿속에 다 넣는 사람을 무슨 수로 감당합니까? 자, 이지선 유아임용은 적들과 싸울 때 원자탄 투척합니다. 백 점 챌린지가 그래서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자, 선생님들 사천오백 문제를 풀어보시고 집중해서 풀어보시고 해설을 읽고 문제를 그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문제는 어떻게 풀으라고요? 이십오 문제당. 그러니까 이십오 문제면 한 일 교시, 교육과정 A, 교육과정 B, 요게 한 이십오 문제 돼요. 이십오 문제를 빠른 속도로 쭉 푸시면 돼요. 자, 선생님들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요거는 이제 기출 모아놓은 거고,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어, 제 문제 모아놓은 거. 이지선 유아임용의 문제풀이반 일, 문제풀이반 일 정도 이렇게 모아놓은, 어, 제본해 놓은 거예요. 자, 문제를 어떻게 쭉 빨리빨리 <laughs> 풀으시고 그 다음에 해설지 회독을 돌리시는 거예요. 자, 미션 두 가지 드리겠습니다. 해설지를 회독하라. 모범 답안을 암기하라. 자, 팔 월 동안에 이걸 하신다면 선생님들께서는 백 점 챌린지의 주인공, 일주일에 이십 점 점수 올리는 챌린지의 주인공들이 되실 수 있습니다. 이지선 유아임용에선 계속해서 챌린지가 이어집니다. 선생님들께 드리는 미션, 해설지를 회독하라, 모범 답안을 암기하라. 왜냐하면 이 문제는 대학교 수준이 출제한 문제, 대학교 수준이 구성한 모범 답안들로만 만들어진 사천오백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이 문제를 풀고는 아무리 떨어지려고 노력해봐야 떨어질 수 없습니다. 자, 이지선 유아임용의 수강생이 많은데 이 이렇게 공부하셔서 백 점 맞는 분들이 있는데 선생님 안일하게 앉아 계시겠습니까? 이지선 유아임용이 아니고는 합격이나 수석은 어렵다. 자, 합격과 수석의 비결, 이지선 유아임용에서 제공하는 대학교 수준 출제 사천오백 문제를 풀고 해설지를 회독하라. 모범 답안을 암기하라. 이 미션이면 유아임용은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